최근 워라밸 일자리 지원금 관련해서 어, 조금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장님들께서 잘 주목하시면 좋을 소식인데요. 이 지원금 관련해서는 우리가 어, 몰라서 못 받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런 내용들을 좀 잘 챙겨 두셨다가 우리 회사에 해당이 되면 어, 신청하셔서 그 혜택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 관련해서는 어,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어, 노무사님과 함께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그 영상도 좀 참고하시고요. 오늘은 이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 인상이 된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워라밸 일자리라는 게 아마 이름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, 작년까지는 시간선택제라 그래서 우리한테 좀 널리 알려져 있는 지원금입니다. 다시 쉽게 얘기하면 근로시간 단축 장려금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어 이제 최근에 감염병 사태로 인해서 조금 이제 그 인상이 됐습니다. 근데 그것을 어 좀 더 올해 이제 십이월까지 이 인상된 것을 계속 유지한다고 하는 그런 소식입니다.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이라고 하면 전일제 근로자가 필요한 때에 의해 소정 근로시간을 단축하여 근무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사업주한테 지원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사업장에 있는 근로자가 뭐 임신이라든가 가족 돌봄, 본인 질병, 은퇴 준비, 학업 등에 의해서 좀 뭔가 근로시간을 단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그것을 허용해주는 사업주에게 어, 지원을 해주겠다, 이런 얘기겠죠. 그러면 당연히 근로자들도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시간을 단축하지만 그래도, 어, 그래도 월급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사업주도 또 그에 대한 지원금을 받아서 어, 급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. 지원 요건은요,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도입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근로자 신청에 따라서 일주일에 십오에서 삼십 시간으로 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중요한 얘기인데요. 전자 기계적 방법에 의한 근태관리를 해야 된다. 당연히 이게 뭐 언제 출근했는지 퇴근했는지를 체크를 해야지 지원금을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게 찍는 카드 형태의 그런, 어, 근로 저기 체크 카드라든가 혹은 뭐 지문으로 한다든가 하는 그런 전자 기계적 방법에 의한 근태 관리가 돼야 된다. 그리고 근로시간 단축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지원금을 신청하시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미, 어, 근로시간 단축을 시작하신 분들도 아마 체크를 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지원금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지원 내용은요, 어, 임금 감소액 보전금이라 그래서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감소한 임금을 보전하여 지급한 경우에 지원금이 나간다는 거죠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근로시간은 줄어들지만 근로자에게 그만큼을, 어, 보전해서 임금을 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주에게 지원이 된다. 그 다음에 간접 노무비, 근로시간 단축 근로자 일 인당 월 사십만 원, 중소중견기업에 해당이 됩니다. 이 간접 노무비라는 거는요, 그냥 이름을 붙여놓은 겁니다. 그냥 지원금이 일 인당 사십만 원씩 지원은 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대체인력 지원금은 근로시간 단축 근로자의 대체 인력을 고용한 경우, 근로시간이 줄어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대체 인력을 고용한 경우에도 지원금이 지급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참고적으로요, 최근 이제 감염병 사태 때문에 근로시간을 줄여서 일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는데, 어, 그런 기업들은 뭐 고용유지 지원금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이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 요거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근에, 어, 이, 이 금, 이 지원금을 많이 지원받은 회사들도 꽤 많이 있으니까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원 수준 및 인상, 인상 내용은 이제 일 인, 일 인 기준으로 했을 때요. 어, 기존에 이제 임금 감소액 보전금은, 어, 당초에는, 어, 십오에서 이십오 시간은 월 사십만 원이었는데 이게 이제 십이월까지는 육십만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오 시간에서 삼십오 시간 이내는 이십사만 원이었는데 이게 사십만 원까지 늘었고요. 이, 임신 근로자에 대해서는 월 사십만 원이었는데 이게 육십만 원까지 늘었다는 겁니다. 대상은 모든 기업 대상이고요. 간접 노무비는, 어, 기존에는 월 이십만 원이었는데 이게 십이월 말까지, 올해 십이월 말까지는 월 사십만 원으로 인상이 됐고요. 중소 중견기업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대체 인력 지원금은 중소기업은 육십만 원이었는데 팔십만 원으로 늘었고요. 그 외 기업들은 삼십만 원이었는데, 어, 삼십만 원으로 똑같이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모든 기업에 해당이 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적용기간은요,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단축한 근로에 한해서 인상지원금을 적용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지원 절차는 근로시간 단축 근무 매월, 어, 고용보험 누리집, 그러니까 고용보험 홈페이지 또는 고용센터에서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되는데, 어, 이걸 뭐 직접, 어, 이렇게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, 어, 처음에 말씀드렸던 제가 이제, 어, 같이 일하는 노무사님과 함께 그 지원, 이 지원금에 대한 설명을, 어, 영상으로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서 만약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의뢰를 해주셔도, 어, 도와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립니다. 그래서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이라는 거, 어, 십이월 말까지 그 인상된 내용이 유지가 된다, 연장이 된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최근 감염병 사태로 만약에 우리 회사가 근로시간이 많이, 어, 감축이 됐다, 줄어들었다 하면 요 지원금 한번 주목해 보실 만한, 어, 지원금이라고 생각이 들고, 들고요. 이 지원금은 사업주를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